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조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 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자, 오늘의 주제는 그 바람난 배우자한테 말려들지 않는 방법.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말려드, <laughs> 말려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오, <laughs> 네, 네,
이게 끌려가는 경우.
네,
끌려가는 거는 뭐냐면 일단 정신적으로 지배를 당한 거거든.
네, 음, 음,
전부터, 원래부터. 원래부터 내 배우자가 바람나기 전부터도 내가 왠지 주도권을 뺏긴 경우가 굉장히 많고, 어, 그리고 바람난 이후에는 더더욱이 내가 또 심약해지는 상태고, 저 인간이 나를 배신했기 때문에 내가 또 우왕좌왕하면서 더 끌려가는 그런 형국이 된다.
음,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끌려가다 보니까 뭐를 실행하라고 하면 실행을 못하고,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이 이렇게 할까봐 겁나는 거, 저렇게 하면 또 저렇게 할까봐 겁나고, 그게 이제 악순환이 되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끌려가는 게 되는 거예요.
그쵸.
이를테면 뭐 소송을 걸면은 뭐 생활비를 끊을까봐 겁나고, 또 뭐 상간녀를 또 박살내러 가면 또 뭐 다른 걸로 나를 또 공격할까봐 겁나고, 어, 더 붙을까봐 겁나고.
걱정되고, 음, 네, 더 붙을까봐 걱정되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뭐를 하, 하기 전에 저 상대방이 뭐 할게 염려가 돼서 이렇게 끌려가, 그러니까 그게 걱정이 돼가지고 끌려가는 형국이 되는 것.
네,
그래서 사실 바람 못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 제가 해보니까.
그쵸. 네,
아, 그래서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이제 저는 뭐 상담 때도 이제 약간 그렇게 좀 조언을 드리는데, 무조건 먼저 선제 공격하면서 이렇게 끌고 가라고 하거든요.
어, 네, 어, 음, 음,
그러니까 끌려가면 절대 안 된다. 끌려가서 바람을 잡는 경우는 거의 없다.
음, 음, 음,
왜냐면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상대방이 어떻게 나올게 두려워가지고 매번 그게 체크가 돼버리면 그게 끌려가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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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대방은 가만히 있는데 내가 그냥 지레 겁먹고 걱정하는 거잖아.
음, 음, 음,
일어나지 않을 일을 뭐 일어나, 물론 일어날 확률이 좀 있긴 하지만 미리 걱정하는 거거든.
음,
그래서 절대 저는 미리, 미리 걱정하지 마라.
그쵸.
두려워하지 말라.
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또 그나 또는 그녀, 그러니까 내 이제, 이제 남편분 같은 경우는 내 아내가 이제 바람난 경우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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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나 그녀가 생각, 생각하지도 못한 건 먼저 치고 시작하시라 라고 제가 이제 조언을 드리는 거죠.
음. 어, 네, 음,
그 구체적인 이제 팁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먼저 공격하는 거야.
음,
먼저.
네, 네,
먼저 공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
음,
일단 뒷일을 생각하지 않고 먼저 뭐라도 일단 공격을 하기, 하게 되면 상대방은 그 공격을 방어하는 데 급급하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끌고 가는 형국이 되는 거거든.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이를테면은 뭐 우리가 싸-, 아, 물론 뭐 이제, 이제 그런 싸움을 해서는 안 되겠지만 <laughs> 어렸을 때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애랑 이렇게 시비가 붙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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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꼭 이제, 이제 반에서 이렇게 싸움 잘하는 애들 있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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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있어. 걔네들이 그렇다고 뭐 대단한 뭐 싸움의 기술을 갖고 있잖아요.
네,
두 가지더만. 첫 번째는 뭐냐면 깡이 있어, 깡.
음. 머리, 아, 그쵸, 그쵸.
겁이 없는 거야. 어지간히 내가 뭐 맞, 맞는 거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일단 깡이 있다 그러거든.
음,
깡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선빵을 날리라 그래.
음.
선빵이라 그러거든. 어, 선빵을 날리게 되면 상대방은 비틀거리면서 일단은 기습적으로 확 때려버리니까 방어하기 급급해서 내가 끌고 갈 수 있다.
아, 그쵸, 그쵸. 예. 네.
그럼 내가 얘를 요리하기가 굉장히 좋다.
음, 음,
근데 내가 먼저 공격을 당하면, 또는 내가 선빵을 날리기 전에 이제 겁이 많은 거야. 아, 내가 때려, 때리는데 얘가 피하면 어떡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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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수 있죠. 피하면 내가 이제 더 박살날 수도 있잖아. 걔가 상대방이 또 힘센 놈이면 피하면 어떡하지?
음, 음, 음,
이 자식 그걸 막으면 어떡하지?
음.
막고서 날 또 치면 어떡하지?
네.
이게 이제 걱정이 되면 못하는 거거든. 근데 싸움 잘하는 애들의 특징이 뭐냐면 그런 걸 생각을 안 해.
아, 생각 아예 안 하고, <laughs> 안 해버리고.
그냥 깡으로, 아이씨, 뭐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는 거지.
그냥 들이받아, 막.
응. 아니 뭐 사회생활도 사업에 좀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깡이 있고 먼저 뭘 저지르더라고.
네. 그쵸. 예.
그래서 어떤 분 정말 진짜 어, 제 아는 가까운 친척분 정말 수천억 자산가야.
음, 음. 네.
그 거기서 세금을 제일 많이 내시는 그분이 저한테 늘 그래.
음.
응? 간디, 아, 간디는 아니고 이제 동원아, 제 이제 본명을 대면서 사, 사업에 성공하는 원칙이 있다.
네. <laughs> 어, 음.
저질러라. 저지르는 사람이 성공하는 거다.
어. 그쵸. 이게 될까 안 될까, 뭐, 할 수 있을까, 이런 거 생각하다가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좀 용기를 갖고, 물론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지.
음,
근데 변수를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먼저 뭐라도 공격을 하자.
음, 음,
그러니까 공격이라는 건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저는 이제 소송이라고 보는 거지.
음.
상간소송 먼저 날려버리자.
네.
그러고 나면 상대가 우왕좌왕한다.
그쵸.
그럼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대응하면 되는 거거든. 근데 내가 이제 기세를 꺾었기 때문에, 상대방 기세를 꺾었기 때문에 내가 굉장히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음, 음, 음,
내가 이렇게 우물쭈물하면서 막 걱정하면서 시간 허비하는 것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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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소송 걸면 그쪽에서 막 뭐 발광하고 여러 가지 나오는데, 저는 이제 그때 제가 이제 조언 드리기는 이거지.
네.
일단 그렇게 해놓고 거기에 나오는 그 반응 보고 제가 계속 조언 드릴게요.
음, 음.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일단 끌고 가자.
네.
이제 그거죠, 이제.
그 반응들이 정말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한 정말 예상 외의 반응을 보이는 경우 거의 없지 않아요?
음. 몇 가지 없어. 음. 음. 거의 없어. 아이, 그, 아, 세, 셋 중에 하나야. 아이, 뭐, 지랄 발광 몇 중에 하나야.
<laughs> 셋 중에 하나.
막, 그래도, 막, 야, 뭐, 그 취하해라.
맞아요. 어.
뭐, 그렇게 하면 뭐, 자기도 뭐, 뭐, 얼마 전에 또 뭐야 또 뭐, 자기가 뭐 또 약간 공무원인데 뭐, 감사실에 조사받았대.
음.
말도 안 돼. 무슨 상간조사를 걸었는데 자기가 감사실에 조사를 왜 받아.
음.
남편이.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 거짓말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 자꾸 그렇게 뭐, 어, 내, 내가 하는 일에 회사 잘리게 생겼다.
음.
말도 안 되는 얘기지.
네.
회사에 알려지지가 않는 거거든.
그쵸, 그쵸.
몇 가지 있어요. 취하 안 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음.
막 협박하는 유형.
음.
너가 이렇게 하면 내가 회사 잘린다. 회사 못 다닌다.
음. 음.
이렇게 되는.
음.
그, 그걸로 약간 좀 이렇게 가스라이팅 하는 유형.
음. 네.
또 어떤 경우는 이제 잘할게.
네.
뭐 내가 잘할 테니까 진짜 끝나, 끝났으니까 정, 어, 취하해라.
회유하고, 어, 네.
취하면 내가 진짜 정리할게.
네. 네.
집 나간 경우가 막 이 셋 중에 하나라고 크게 뭐, 이 셋 중에 하나에서 크게 벗어난 경우가 없어요.
네. 그쵸. 음. 맞아요.
아, 폭력 쓰면은 뭐 폭력이 겁나면 일단 집 잠깐 나가 있어도 되는 거고, 그, 그 또한 피할 거리가 많다.
음, 음,
근데 내가 아무 행동도 못하고 우물쭈물하면 수개월이 걸리고 수개월 동안 답보 상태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고통을 받는다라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먼저 공격하기.
네.
두 번째, 이건 조금 약간 정치적인 용어기도 한데 이슈 선점하기.
음, 음, 음. 오, 이슈 선점하기.
<laughs> 이슈를, 이슈를 잘 선점해야 돼. 어, 이게 이슈를 선점하지 못하면 끌려가게 돼 있는 거예요.
네.
말려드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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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끌려가면서 말려드는 건데 무슨 얘기냐면 바람을 피운 거 불륜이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이슈를 계속 그걸 가지고 이슈화 시켜 나가야 되는 건데, 주변에 알리든 내가 이, 이 사람이랑 내 배우자랑 담판을 짓든 주변에 알리든 간에 불륜이다.
음, 음. 네.
지독한 불륜이다. 성관계까지도 했다. 증거가 나오면 둘이 뭐 죽고 못 사는 사이다.
네. 음, 음,
이거 가지고 계속 쳐야 돼. 너는 불륜 저지른 놈이야. 넌 불륜 저지른 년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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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렇게 가야 되는 거거든. 근데 상대가 그거를 물타기 하듯이 하면서 야, 네가 그 증거 너 불법인 거 몰라?
음,
증거 가지고 물타기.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또 다른 거 옛날에 잘못한 거 가지고 크게 두 가지야.
음, 그쵸.
증거 잡는 방법 가지고 물타기해.
예.
너 그거 불법인 거 몰라? 네가 이렇게 뒤, 나 뒤를 캐? 나랑 안 살려고 이러는 거야?
음,
자기의 불륜은 싹 빼고, 그리고 또 자기의 불륜은 또 싹 빼고, 두 번째로 많이 구사하는 게 네가 옛날에 나한테 한 게 뭔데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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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옛날에 잘못한 거 막 그거 그 두 가지 다 교란하고 어떤 물타기 하는 거다.
그쵸. 예.
그러니까 다른 데로 화제 전환, 이슈를 이렇게 돌려버리는 거거든.
음, 그쵸.
거기에 대부분 넘어가요.
네.
그거를 가지고 방어를 하게 되는 거야.
예.
아니 내가 증거를 제대로 된 걸 잡아가지고 이제 공격을 막 퍼붓는 와중에 상대가 그런 얘기를 하면 야, 다 됐고 불륜 청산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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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바람 폈잖아. 그 상간녀 가만 안 둬.
음,
어, 네가 바람 펴놓고 바람 핀 인간이 어, 입이 열 개라도 할 말, 할 말이 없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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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도둑놈 잡는데 씨씨티비 단 게 잘못한 거야? 도둑놈 잡는 게 잘못한 거야? 난 도둑놈 잡느라고 씨씨티비 달았다.
음,
그래.
음, 음, 음.
그리고 뭐 이러면 되는 건데 거기에 말려들어서 그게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걸 막 해명하고 있는 거야.
맞아요. 어.
아 이게 뭐, 어 그러니까 말려든 거예요.
나, 적법하게 나는 수집한 거다라는 말도 말린 거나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예.
이미 그 이슈가 그쪽으로 넘어간 거, 화제가 그래도 전환되는 거 가지고 벌써 대화가 오 분 이상 가면은 <laughs> 내가 지고 있는 거야.
네. 음. 그쵸. 그쵸. 그 예전에 뭐 잘못한 거를 막 말하는데 거기다 대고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했는데 라면서 잘해준 걸 막 말하는 것도 말려든 거죠.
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옛날에 잘못한 거야. 그렇지. 막 말하는 거야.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어, 당신이 아침을 안 차려줬다고 네가 아침을 안 먹는다 그래서 내가 안 차려주고 이거 가지고 해명하고 있다니까.
어, 어. 아, 그럼, 그런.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오 분 이상 그렇게 되면 잘못되고 있는 거다.
네. 맞아요.
상대방의 거기에 넘어간 거다.
음, 음.
절대 어, 이슈를 놓치지 마시라. 어떻게 보면 이게 이슈 선점하기라기보다는 이슈 놓치지 않기지.
네. 네.
그러니까 화제, 이 핵심이 뭐냐. 핵심은 불륜이냐 아니냐.
음, 음,
집을 나간 경우도 너 바람 펴가지고 나갔잖아.
음,
말끝마다 그렇게 바람 펴서 일방적으로 나갔잖아. 바람 펴놓고 나가서 즐겁냐? 바람 펴 나가놓고 뭘 네가 뭐 지금 뭐 잘했다고 나한테 이혼 소송 건다는 거야?
음, 음.
말끝마다 바람 외도 바람 외도 이거를 계속 넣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상대방 그거 딱 빼고 얘기한다고.
네.
원래 너랑 나랑이 문제다. 너랑 나랑 문제가 있어서 내가 지금 나온 건데 왜?
음,
그리고 네가 나가라 그랬잖아.
음,
나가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우리 별거 들어간 거야.
음, 음, 음.
자꾸 이렇게 유도한다고.
그 나중에 이제 파탄주의를 유도해가지고 이혼에 유리하게 하려고 절대 거기 넘어가지 마시라.
맞아요. 네. 음,
예. 그래서 오로지 불륜, 외도 이게 엄청난 대형 참사를 네가 일으킨 거다.
네.
정신적 살인을 한 거다. 이런 표현을 쓰라고.
아, 네.
넌 영혼 살인을 한 거야. 정신적 살인을 한 거야.
음,
계속 그거 관련돼서만 얘기를 하시라. 딴 얘기 자꾸 하려고 그러면 아 됐고 너는 영혼 살인이야.
네. 음, 그쵸.
바람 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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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람 펴놓고 무슨 증거 잡는 거 가지고 뭐라 그래. 입이 열 개라도 할 말 없지. 이렇게 가시라.
네.
예. 일단 그겁니다.
제가 정신적 지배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었는데 이제 이번 주 증인 신문을 했는데 남편이 증인으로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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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냐면 남편이 상간녀한테 뭐 다른 증거는 거의 없고 하나가 딱 있는데 내 땡땡아 생일 축하해 이렇게 해서 땡땡이 그 여성의 성기를 지칭하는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아, 예.
그러면 당연히 부정행위 성관계 한 사이라는 게 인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 뭔가 깊은 거지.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남편이 경상도 사람인데 자기는 경상도에선 다 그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응. 경상도 뭐 이렇게 고추 고추 막 이러던데?
아, 근데 여자의 그런 성기를 말하면서 그렇게 하나?
고추 얘기를, 어, 어. 비읍으로 시작되는 거, 그거 뭐 말하는 거?
네.
그렇게 안 하지.
안 하지 않아요?
경상도에서 고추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어, 어.
꼬치, 뭐 꼬치, 뭐 꼬치만 만지자 막 이런 거 많이 써. 그러니까 여자의 성기도 꽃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더라고.
아, 아, 꽃이 아니에요.
그지 아니지?
네, 아니에요.
적나라한 그, 그, 그 단어잖아.
네, 그 단어. 비읍, 지읒.
어, 비읍, 그래. 아이, 아, 그, 그러니까.
<laughs> 그 단어가 법정에 막 울려 펴지면서 그게 계속 말했는데 그 남자가 막 그 자기는 원래 주변 지인들한테 다 그렇게 말한대요. 회사 동료들한테도 그냥 그렇게 말을 한대요.
음, 말도 안 돼. 음, 음.
그리고 판사님한테 엄청 혼났잖아요.
<laughs> 그치, 그치.
그게 말이 되느냐 막 이러면서 소리 지르면서.
그리고 막 판사님이 경상, 판사님이 만약에 경상도 분이라 그래도 이, 이, 이해가 안 갔을 거야. 꽃이라는 말 많이 쓰더라고.
아, 근데 그분은 정말 자기가 되게 그거를 빠져나가야 되겠다고 생각한 건지 아니면 정말 그렇게 믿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증인신문 한 시간 했는데 한 시간 동안 자기는 그 말을 정말 서슴없이 쓴다.
꽃이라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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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너무 단호하게 얘기를 하니까 마지막에는 약간 헷갈리는 거야.
음. 어, 진짜 호- 현혹되는 거지.
어, 정말 저런가? 너무 저렇게 당당할 수가 있나?
원래 사이비 교주들이 그렇게 해서 꼬시는 거야. 사이비 교주들은 막 이렇게 확정적으로 빡빡 얘기하니까 너무 확신에 차니까 그냥 넘어가는 거거든.
네. 어, 너무 확신에 차가지고 난 아무 문제 아니다.
어,
나는 다 그렇게 말한다. 내가 좀 이상하게 보일 수 있지만 그거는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다 말해가지고 아 저렇게 해서 약간 아내들을 지배하는구나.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렇지, 맞아.
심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말을 저렇게 계속 우기니까 예, 열변을 토하고
어, 막 열변을 토하면 그렇게 되더라고. 토하면은 그 넘어가게 돼 있어. 거짓말도.
그쵸?
열변을 토하면은 그냥 넘어간다니까.
네. 아, 제가 그래가지고 증인신문 끝나고서 제가 아내분이랑 통화하면서 정말 많이 결혼 생활 힘드셨겠다.
예, 그런, 그런 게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미 지금 이혼하셨거든요, 그분들은.
그러니까. 아, 그래요?
너무 이제 아내, 남편이 반성하지 않고 계속 그러니까 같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어, 어, 그렇지. 예, 맞아. 그렇지. 어지간 그리고 그거 같이 그거 서주고 그러면 증인 서주면 판사가 볼 때도 뭐야 그거 되게 같은 한 패가 맞네 이렇게 되니까 바보들이야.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나는 그걸 가지고 참 바보라고 <laughs> 표현하지.
아, 그러니까요. 예.
그 바보들입니다. 어, 어, 아내분 남편이 그 상간녀 증인 서준다고 쓰라고 하십시오.
음,
제가 판사라고 볼 때도 판사라고 어, 하면은 정말 어, 이것들 불륜 맞네.
네.
난 그렇게 판단할 것 같다.
음.
난 이렇게 얘기하지.
그쵸. 네.
음.
판사들이 이제 판단을 잘 하고 이상한 판사도 많지만 정말 그 객관적으로 잘 파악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럼. 그렇죠.
그럼 오히려 남편분이 와- 나와가지고 그렇게 이상한 진술을 하면 위자료 더 올라가고, 예, 그렇게 한 거죠.
그럼요. 음, 음. 맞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나는 그 개의치 말라고 하라. 아, 마음대로 하라고 하라고.
그러니까 내가 저도 너무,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러면 그렇게 여자를 그렇게 성기로 부른 그 여자 들었다는 그분을 증인으로 또 부르겠다라고 했더니 판사님이 어, 불러보시죠라고 하다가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다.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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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인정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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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너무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렇지.
이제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됐었어요.
아이고, 어쨌든 하여튼간 다사다난해, 다사다난해.
네. 네. 별 사람이 다 있어요. 네. 네.
별 사람이 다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음, 아, 있어.
아, 세 번째도 있었어요. <laughs> 저 끝난 줄 알았어요.
아야, 저, 아주 왜 그래. 보통 세 가지 하잖아, 제가 세 가지.
네.
기습 헛지르기.
아, 음,
허를 찔러야 된다. 그러니까 상대가 생각하는 것보다 반박자 빠르게 뭐든지 바, 빠르게 실행해라.
음, 음,
이것도 약간 어떻게 보면 먼저 공격하기랑 비슷해.
음. 그쵸, 그쵸.
뭘 하더라도 상대가 아, 이제 얘가 하려 그러나 생각하면 이미 한 거야.
음,
그래서 좀 전 빠르게 실행하라는 게 그래서 그러면 상대방은 나한테 오히려 끌려오고 나한테 말려들 수밖에 없다.
음, 음,
난 내가 절대 말려들 수 없다. 내가 먼저 선점을 하는 거거든.
음,
그래서 우리가 뭐 정치에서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슈 선점한다 그러죠. 이슈를 먼저 선점해 버리면 상대는 이제 우왕좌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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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이슈를 가지고 우리가 끌고 가는 거거든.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반박자 빠르게 실행해라.
네,
그러니까 그 대표적인 거는 이제 소송, 뭐 박살, 뭐 주변에 알리는 것 등등 이걸 허를 찔러라.
그쵸. 음, 네, 음, 네,
예, 그렇게 이제 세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하면 먼저 공격하기, 이슈 놓치지 않기, 그리고 기습 헛지르기.
음, 네, 네.
요 세 가지를 잘 구사하면 절대 상대방한테 말려들지 않, 말려들지 않게 된다.
찌르기. 않는다. 네,
예, 라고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 뭐 제가 글 칼럼 뭐 많이 있고 많은 분들이 활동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
안녕.